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메이커 인벤터데이 강사님을 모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산봉황시장에서 창업을 하고 있는 오은하수 공방 대표 김수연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은하수 공방의 위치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예, 저희 오은하수 공방은 선산봉황시장 2층 천년몰에 위치하고 있고요. 구미시 선산읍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만들기를 해볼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는 EM을 이용한 친환경 주방 세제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공방 이름이 은하수 공방이라고 하셨는데,
네. 아니요. 오은하수 공방.
오 은하수 공방.
네.
오 은하수 공방이 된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네. 특별한 이유는 없고, 제가 이 창업을 하기 전에 원래 간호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간호사 일 하면서도 이제 공방을 하고 싶은 꿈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간호사 일하면서 지어놓은 이름인데, 되게 웃긴 게 결혼도 하기 전에 애기들 이름까지 다 지어놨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예, 이제 이름을 따서 이제 제 이름하고 딸이 은별이고요.
아, 그러신가요? <laughs> 네.
하랑이라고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은하수 공방으로 원래 이름을 지어놨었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신랑이 자기만 없다고 이제 <laughs> 뭐라고 해서 신랑 성이 오씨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갖고 앞에 오 붙여주고 경계선 느낌표 한번 넣어주고 은하수 공방 했다가 이제 등록을 하니까 이렇게 느낌표가 못 들어간대요, 사업자에.
아, 네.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느낌표는 빼고 오은하수 공방으로 가게 됐어요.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어머님이 이제 운영을 하시고 가족 이름 모두가 들어간 <laughs> 그런 공방에.
네, 맞아요. 그냥 저희 가족 이름이에요.
혹시 만들기 과정 중에 주의해야 될 점이나 키트 말고 따로 준비해야 될 것이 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키트 말고 따로 준비해 줘야 될 것은 약간 좀 큰 통, 그러니까 이런 바울 같은 거, 요런 큰 약간 용기가 좀 큰 바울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의할 거는 아까 중조하고 구연산이 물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거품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넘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해 주시고, 시간적인 여유가 많다면 거품이 다 가라앉은 상태에서 용기에 담으시고, 거품이 다 가라앉은 상태에서 요 계면활성제를 넣어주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오늘 저랑 같이 만들어 볼 거는 되게 간단한 EM 친환경 주방 세제고요. 완성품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EM 친환경 주방세제의 주 재료는 lauryl glucoside라고 해서 코코넛 오일에서 이렇게 추출해서 만든 친환경 계면 활성제로요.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으면서 세정력이 되게 뛰어난 계면 활성제입니다. 그리고 애플 계면 활성제는 요거는 애기들 body wash 만들 때도 많이 쓰는데 이게 피부 단백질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피부의 보습이나 이런 데도 되게 도움이 되고 자극이 거의 없는 친환경 계면 활성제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저희 주재료인 EM. EM은 세균 정균작용을 도와주고요. 면역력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며 또 항산화 그 작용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저희가 EM을 준비했습니다. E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염수 같은 거 정화시키는데도 많이 쓰는 재료거든요. 그래서 EM을 이렇게 이용해서 만드는 주방세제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제수, 중조는 이제 기름기 같은 거 제거할 때 사용하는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구연산이라고 해서 산, 요거는 pH도 조절을 해주지만 세균 증식 작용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중조와 구연산은 정제수를 만났을 때 거품이 많이 일어나니까 좀 큰 용기에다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한테 가는 키트는 정량을 제가 다 재서 가기 때문에 저울에 굳이 계량을 안 하셔도 돼요. 순서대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만드는 순서는 되게 간단해요. 자, 구연산을 10g 정도 여기다가 계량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중조, 기름기 제거에 도움을 주는 중조를 한 12g 정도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요게 물과 만나면 거품이 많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선 EM을 넣어서 거품을 1차적으로 만들 거거든요. EM은 한 10g 정도 넣을 거예요. 보이시죠? 거품이 막 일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번 이렇게 섞어서 거품을 좀 만들어준 다음에 줄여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정제수를 부을 거예요. 이래서 내가 500g 만들면 한 2리터 정도 큰 용기에다가 만드시면 좋고, 아니면은 정제수 물 종류를 천천히 부어주셔야 돼요. 많이 부풀어 오르죠? 이렇게 넣고 얘를 섞어주시면 돼요. 이 거품이 완전히 가라앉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계면활성제를 넣을 거예요.
뿌려주는 거는 소독용 에탄올인데 얘는 거품을 조금 죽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렇게 거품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큰 용기에다 이용을 하시는 게 맞아요. 이게 거품이 완전히 다 가라앉고 나면 그때 또 계면활성제 라우릴리 글루코사이드랑 애플 계면활성제를 넣고 나머지 글리세린이랑 향유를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라앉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아까 많이 부풀어 올랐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계속 거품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줄어들었을 때는 반응이 끝난 거예요. 그러고 나면 여기에다가 글리세린하고 보습제거든요. 글리세린, 그 다음에 이 감귤 계열, 그 유자향유나 레몬 같은 거는 세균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좋기 때문에 제가 유자향유가 좋아서 요건 한 2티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섞어줄게요. 섞어준 다음에요. 계면활성제만 넣으면 되거든요. 애플 계면활성제, 그 다음에 라우릴리 글루코사이드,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잘 젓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주방세제가 끝이에요. 만드는 건. 완전히 거품이 좀 가라앉고 난 다음에 소독된 용기에다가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섞어줬다가 이렇게 랩 씌워가지고 한 4-5시간 놔뒀다가 담으셔도 돼요. 이렇게 섞어주고 나면 나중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거품이 좀 줄어들면서 완성된 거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준비한 용기에다가 이렇게 담을 거예요. 용기에 담으실 때 끝까지 담으시면 이 펌프 넣을 때 넘치거든요. 한 요 정도. 여기 올라오기 전에까지만 담으셔가지고요. 요 펌프를 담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해준 스티커로 마무리해 주시면은 주방세제는 완성됩니다. 이게 조금 있으면 이렇게 완전히 거품이 없이 이제 이렇게 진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용하시면 돼요.
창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창업은 옛날부터 제가 꿈이 사장님이었거든요.
네. 아, 네네.
예, 근데 이제 간호사를 일을 하면서 3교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나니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병원 다니다가 우연히 운전을 해서 가는데 전통시장에 청년 상인을 모집한다는 현수막을 봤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바로 이력서 내서 창업을 얼떨결에 하게 된 것 같아요.
창업을 하신 후에 후회하신 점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조금 이런 부분 아쉬워서 좀 상처받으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창업을 하면서 후회한 적은 없고요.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은 내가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의외로 규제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뭘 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예를 들어서 법 테두리 안에 있으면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이 보호를 받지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규제가.
아, 네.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예를 들면 이렇게 밖에서 노점하시는 분들은 사업자 없이 그냥 하시잖아요.
아, 네.
그러면 저희는 사업자를 내고 다 이제 이 유통을 지켜가면서 법을 지켜가면서 하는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이분들은 사업자도 없고 이제 그 행정 처분을 내릴 그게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마되더라고요.
창업을 시작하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시면은 그 창업하신 사업에 대한 그 이야기보다 어떤 규제 속에서 오는 이제 어려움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혹시 그러면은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떤 부분을 조금 조심해야 되고 아니면 유용한 팁 한두 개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네네. 네. 창업을 생각하고 있으면 저는 지금 창업 지원해주는 여러 사업들이 많잖아요.
네.
그걸 좀 도움을 받아서 이제 자기가 그 준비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뭐 부모님의 돈을 받아서 창업하시는 분들하고 자기가 돈을 모아서 자기 자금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다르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철저하게 좀 준비 좀 하시고 교육도 좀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내가 하고자 하고 있는 사업을 실제로 하고 있는 분들한테 가서 이렇게 현장 얘기도 좀 들어보시면서 준비를 좀 잘 해서 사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뼈가 되고, 네, 살이 되는, 네, 미래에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 조언이었습니다.
아유. <laughs> 네.
강사님, 오늘 제가 공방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아이들이 초유 비누를 발라서 이제 세안을 하는 사진을 봤는데 혹시 초유 비누는 어떤 거고 어떻게 제가 좀 생소한 단어인데 어떻게 접근하게 되셨는지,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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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네. 네네. 이게 사람들이 초유라고 하면 이제 엄마 이렇게 젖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제 저희가 목장을 아버지가 하고 있어요. 젖소 목장을.
아, 네.
근데 이제 젖소 목장을 하는데 초유 송아지를 이제 주고 난 나머지 초유가 이제 다 버리게 되거든요.
네.
근데 사실 그 초유에는 되게 좋은 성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버리니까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거를 이제 비누에 적용을 해서 만들어 봤더니 반응이 되게 좋으신 거예요. 예, 이게 보습력도 되게 좋고 이게 활용도가 되게 좋아서 이거를 이제 대표 아이템으로 만들어서 예, 초유 비누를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버려지는 그 초유를 이용해서 이제 비누를 만들다 보니까 부가가치 수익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사업, 이거와 연관된 사업을 하다 보니까 6차 산업이 이런 사업이더라고요.
아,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 목장에서 나오는 초유를 가지고는 비누를 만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잉여 우유를 가지고 지금 수제 요거트 가게까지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나.
<laughs>